직장 동료 관계 끊으면 안 돼요. 내가 이직할 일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. 월급의 의미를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월급의 칠십 퍼센트는 어떤 대가인지 아세요? 내 능력에 대한 대가는 사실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. 자, 능력 있는 사람 세상에 너무 많아요. 직장에서 이 직원들의 역할은요, 서로 협력해서 나의 장점을 잘 발휘해서 협력이 만들어내는 경제적 가치가 필요한 곳이 직장이에요. 그래서 이 직장의 대표가 월급을 줄 때는요, 칠십 퍼센트는 어떤 의미냐면요, A 직원, B 직원, C 직원 각기 다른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어요. 그런데 협력 잘해서 함께 일해주세요. 우리 회사를 위해서. 그런데 서로 감정이 안 맞을 때도 있고 서로 안 맞는 분들도 계시죠. 하지만 협력 잘해서 이번 달도 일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대가가 내 월급의 칠십 퍼센트예요. 즉, 직장 내에서 인간관계 잘하고 마음이 좀 맞지 않아도 협력해서 회사를 위해 희생하는 것, 그 대가가 월급의 칠십 퍼센트라는 거죠. 내가 이번 달에 우리 직장 상사가 나르시시스트여서 너무 힘들었어요. 그러나 나는 협력해서 일 잘했어요. 감정적으로는 힘들었지만 그 대가가 내 월급의 칠십 퍼센트로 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나를 칭찬해 줘야 돼요. 와, 저렇게 성질 더러운 사람을, 저렇게 가스라이팅 잘하는 사람을 내가 견뎌내고 일했다는 거, 나 대단한 사람이야. 월급 받으면 맛있는 거 사 드셔야 돼요. 직장에서 상사가 내가 생각할 때는 이거 부당한 요구야. 근데 이 부당한 요구를 계속하면서 내가 다 너 가르쳐주고 싶어서 그래. 너 위해서 하는 말이야. 근데 자네는 이해력이 좀 늦은 것 같아. 내가 아무한테나 이런 말 안 해줘. 내 말만 들어도 직장생활 편해질걸? 이렇게 말하는 상사라면 나를 위하는 것 같기는 한데 너무 힘들고 벗어나고 싶은데 벗어나지지는 않고 내가 진짜 부족한 사람 아닐까 생각하게 될 때 있죠. 그 직장 상사가 나르시시스트일 수도 있습니다.